알람이 여섯 시 삼십 분에 울리기 오 초 전에 눈을 뜬다. 샤워를 하고 빵을 굽고 커피를 내리고 슈트를 입는다. 그 다음 현관문을 나서면 정확히 일곱 시 삼십 분.
여섯 시 삼십 분에 알람이 울리지만 십오 분 뒤에 눈을 뜬다. 아, 늦었어. 샤워를 하고 아무 옷이나 입고 화장을 하고 아침밥은 거른다. 그러고 나오면 아, 맞다. 아, 오늘도 늦겠다.
여덟 시 오십 분 사무실에 와보니 책상이 엉망이었다. 볼펜들이 원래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니고 업무들은 마구잡이로 쌓여있다. 십 분 동안 책상을 청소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업무에 들어간다. 회사에서는 맡은 바 일을 항상 꼼꼼히 처리한다. 이런 꼼꼼함 때문에 동료들과의 마찰이 많기도 하지만 뭐 그렇게 힘들진 않다.
가게에 도착하니 아홉 시 이십 분. 오픈 시간보다 이십 분이나 늦었다. 가게를 열고 이제 막 청소를 시작하기 전 잠깐! 티타임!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게를 정리하려는데 잠깐! 날씨가 너무 좋잖아. 이제 진짜 가게를 정리하려는데 아, 졸려. 게으르고 태평한 성격 때문에 손님들을 놓친다. 가게에 대한 애정은 넘쳐나지만 항상 마음만 너무 앞선다.
이런 나에게
이런 나에게
늘 그렇듯이
정말 오랜만에
귀찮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았다.
설레는 일이 생겼다.
여행할 때 팜플렛은 정말 요긴하게 쓰인다. 관광지에 대한 여러 가지 요긴한 정보가 담겨 있고 어떤 코스가 가장 효율적인지 파악할 수 있다.
궁 이곳저곳을 살피면서 기획을 위한 자료를 모으던 중 의도치 않게 눈에 밟히던 그녀는 화려하고 짧은 원피스, 치렁치렁한 귀걸이, 거기에다가 목걸이까지 놀러라도 나온 듯 신나 보인다. 나는 무시한 채 계속 걸었고 그녀 또한 날 개의치 않아 했지만 의도치 않게 눈에 밟히던 그녀는 어느 순간 내 시점의 중심에 있었다.
경복궁과 창덕궁 중 창덕궁을 선택한 건 그냥 뭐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남들은 팜플렛을 꼭 챙기지만 나는 항상 번거로워 안 챙긴다. 내 눈에 이뻐 보이는 것을 보는 게 관광이지 팜플렛이 이쁘다고 소개해주는 것을 보는 건 관광이 아니다. 예쁜 풍경들이 보이는 길을 따라 창덕궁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고 있었다. 그러다가 자꾸 카메라 렌즈에 잡히는 그 남자가 신경 쓰였다. 답답한 와이셔츠와 슬랙스, 그리고 뿔테 안경을 쓴 채 마치 초등학교 현장 체험 학습이라도 온 듯 열심히 뭔가를 노트에 쓰던 그 남자가 딱딱해 보여서 싫었지만 내 카메라는 어느새 그를 중심으로 포커스를 잡고 있었다.
어느새 그녀를 따라 내가 정했던 경로에 벗어나 걷고 있었고
그 남자의 사진만 잔뜩 얻었고
출구를 나왔을 때쯤 나는 눈앞의 여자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
출구를 나왔을 때쯤 그가 내 뒤에 걷고 있음을 알아챘고 용기를 내서
용기를 내서 저기 아. 말을 걸었다.
말을 걸었다. 그는 나와 전혀 달랐다.
그녀는 나와 정말 달랐다.
그는 계산적이고 꼼꼼하고 항상 계획적이었다.
그녀는 덜렁대고 자유롭고 항상 즉흥적이었다.
그에게 처음 사진기를 쥐어준 날, 그는 삼십 분 동안 한 장의 사진도 찍지 못했고
그녀의 가게에 처음 갔던 날 그녀는 손님의 꾸중을 듣고 있었다.
연애를 하기에 우리의 차이는 상당히 컸다.
성격의 차이는 어쩔 수 없는 문제였다. 그리고 우리의 만남이 셀 수 없어질 때쯤
그가 항상 들고 다니던 플래너가 싫증나기 시작했고
밤에 걸려오는 그녀의 투정 섞인 전화가 귀찮아졌다.
그런 우리에게 변화가 생겼다.
그런 우리에게 변화가 생겼다.
어제 그가 갑자기 집으로 찾아왔다. 시간에 목을 매던 사람이 퇴근 시간도 전에 날 보러 오지 않나.
최근 그녀가 메모장을 하나 샀다고 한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할 일을 적는다나 뭐라나.
이런 변화가 낯설지가 않았고 오히려 기분이 좋았다.
아마 서서히 내 삶의 일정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너 때문일 것이다.
내 빈틈이 너로 인해 채워지고
내 꽉 막혔던 부분이 너로 인해 뚫리면서
네 모습이 점차 내 모습으로 되어갔다.
점차